조계종 제삼십육 대 총무원장에 원행 스님이 당선됐습니다. 원행 스님은 단독 후보로 선거인단 삼백십팔 명의 과반수를 넘어 이백삼십오 표로 당선을 확정했습니다. 당선증을 받고 대웅전을 참배한 원행 스님은 기자회견을 통해 당선의 기쁨보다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다시 한번 화합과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삼십육 대 총무원장에 원행 스님이 당선됐습니다.
단상에도 올라와 주시고 이 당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진행된 삼십육 대 총무원장 선거에는 선거인단 삼백십팔 명 중 삼백십오 명이 투표해 구십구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개표 결과 원행 스님은 유효 이백삼십오 표, 무효 여든 표로 과반수를 넘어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을 확정했습니다.
표 수는 팔십 표이고 기호 이 번 이백삼십오 표가 되겠습니다. 세영
선거를 이틀 앞두고 혜총, 정우, 일면 스님이 중도 사퇴하며 단일 후보가 된 원행 스님은 당락 여부와 함께 몇 표로 당선될까에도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원행 스님은 이백삼십오 표를 얻어 칠십사 점 육 퍼센트 득표율로 삼십삼 대 총무원장 자승 스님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십팔 대 총무원장 월주 스님은 백육십팔 표, 구십팔 년 이십구 대 총무원장 고산 스님이 백육십칠 표, 구십구 년 삼십 대 총무원장 정대 스님은 백육십육 표를, 이천삼 년 삼십일 대 총무원장 법장 스님은 백칠십구 표, 이천오 년 삼십이 대 총무원장 지관 스님이 백육십오 표를 얻은 데 이어 이천구 년 삼십삼 대 총무원장 자승 스님이 이백구십 표로 최다 득표를, 지난해 삼십오 대 총무원장에 당선된 설정 스님은 이백삼십사 표로 두 번째로 많은 표를 얻어 당선된 바 있습니다.
크게 좀 쳐주십시오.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세영 스님은 개표 결과를 확인하고 조계종 삼십육 대 총무원장 당선증을 원행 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당선인 스님께 축.
원행 스님은 조계사 대웅전으로 이동해 부처님께 삼배의 예로 당선을 알리는 고불식을 진행하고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일 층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소납은 오늘 대한불교 조계종 제삼십육 대 총무원장으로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당선의 기쁨보다는 우리 종단과 불교계의 엄중한 현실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변화하는 사회 현실
원행 스님은 공약에서 밝혔듯 위중한 종단 현안의 소통과 화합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소통과 화합위원회를 만들어서 어떠한 의견일지라도 총무원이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열린 자세로 소통하겠습니다.
또한 전국 비구니회를 종법 기구화하여 비구니 스님들의 의견을 직접 듣겠습니다.
전임 총무원장 궐위에 따른 조기 선거로 원행 스님은 선거법에 따라 당선 즉시 임기가 시작되지만 원로회의의 인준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인 시월 이일 오후 두 시 원로회의 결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발전특별위원회를 신설하여 불교 전통 문화의 보존과 계승,
원로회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인준 요청일로부터 십 일 안에 회의를 열어야 하지만 총무원장 대행체제인 종단 현안에 빠르게 회의를 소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로회의는 재적 과반수 출석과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총무원장 인준을 결정합니다. 선거를 이틀 앞두고 단일 후보가 된 원행 스님은 종단 화합과 안정을 위해 무거운 책임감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책임입니다. 남북 불자 교류, 또한 불교 문화발전 특별위원회를 신설하여 불교 전통 문화의 보존과 계승, 나아가 현대사회에 맞는 불교 문화 창제에도 힘쓰겠습니다.
난관을 헤치고 조계종 삼십육 대 총무원장에 당선된 원행 스님이 갈라진 종도들의 마음을 어떻게 화합하고 종단 발전을 이끌어갈지 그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N뉴스 이은하입니다.